출애굽기 이십삼 장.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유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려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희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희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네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우리 사회는 사회 생활의 평화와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국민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그런 일반 규범, 소위 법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반 규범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는 문제없이 평온하게 지내면서 보내고 있죠. 만일 법과 질서가 파괴되면 평화도 깨지게 되고 극도의 사회적 무질서 그리고 혼란에 휩싸여서 뭐 우리 사회는 물론 국민들이 안정된 생활을 하지 못하고 매우 불편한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와 같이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한 기본적인 규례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데 과연 어떤 말씀과 교훈들이 있는지 살펴보면서 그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성도는 거짓이 아닌 진실만을 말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일 절에 보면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거짓된 풍설이란 일종의 유언비어로서 단순히 검증되지 않은 이야기 정도가 아니라 어떠한 특정한 사람을 세워놓고 그 사람 비방하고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기 위해 의도적으로 괴롭히고 어떠한 정보를 조작해서 거짓을 꾸며 만든 그러한 이야기를 말합니다. 이것이 풍설입니다. 그러니까 거짓 소문을 퍼뜨려서 그 사람을 괴롭히고 죽이는 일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을 해치기 위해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사람에 대해 악의에 찬 거짓 소문을 만들어 퍼뜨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뭐 사회에서는 뭐 일종의 찌라시라고도 하잖아요. 증권가 찌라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뭐 이러한 찌라시를 퍼뜨린 사람은 아무 생각 없이 매스컴에 관심을 받고 싶어서 그랬다 하는데, 사실 이러한 잘못된 정보의 특정인 그 대상자는 그 풍설로 인해 자기 목숨을 끊는 경우까지 있죠. 그러니까 나한테는 별 문제 없는 사소한 일인 것처럼 생각을 할지 모르지만 그 정보의 당사자는 이 죽고 사느냐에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호수에 돌 하나 던졌기로 뭐 그것이 별 문제냐 하지만 그 호수에 살던 개구리들은 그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러한 거짓된 풍설은 특정 어떠한 한 개인만 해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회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물고 물리며 거미줄처럼 세 다리만 걸쳐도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우리 사회라고 하는 것이. 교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에 이러한 것 때문에 사회 전반에 걸친 불신 풍조를 유발시켜서 그 사회 기반 전체를 송두리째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이 거짓된 풍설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으로 볼 때 총칼이나 폭력보다도 더 무섭고 사악한 것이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사탄 마귀의 다른 이름이 뭡니까? 참소하는 자 아닙니까? 거짓을 말하고 그 거짓된 정보, 잘못된 정보를 통하여서 남을 죽이려고 하는 거, 그래서 그 소문을 옮기는 자, 이게 참소하는 자잖아요.
여러분, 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단 세력이 가장 선호하는 공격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 안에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는 겁니다. 야, 누가 누가 그랬다더라. 교회가 뭐가 그랬다더라. 목사가 그랬다더라. 만일 우리가 우리 서로를 지켜주지 못하면 그 교회는 쉽게 무너져 버립니다. 그러므로 진실이 아니면 듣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아야 하고 반드시 상대의 이야기를 듣고 판단할 수 있는 지혜가 따라야 되는 거예요. 듣지도 않고 막 그 풍설 듣고 판단해버리고 그 말을 또 옮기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도는 오직 진실만을 말해야 합니다. 혹여 나에게 손해나 불이익이 따라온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잠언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거짓을 말할 때 그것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신다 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거짓이 아닌 진실만을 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교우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다수라고 하는 이름 아래 무심코 행해지는 그러한 악을 경계하라는 겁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 보시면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세상에 살 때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그렇게 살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악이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부지중에 악을 행하는 경우가 있는 점을 간과하지 말고 반드시 분별하며 살라 하신 그러한 말씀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계명을 받고 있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금송아지로 우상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그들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도부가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따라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그런 일들이 벌어졌죠. 어떤 경우는 그것이 악인 줄 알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따라가지 않으면 나도 일종의 피해를 보거나 왕따를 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염려 때문에 함께 어쩔 수 없이 그 악에 동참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다수가 행동하면 따라하고 손해를 입는 것이 두려워서 잘못인 줄 알면서도 그 일을 행하는 것을 멀리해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기준은 다수가 그렇게 행동하는가? 그렇지 않은가? 우리 다수가 그렇게 결정했나? 안 했나? 이러한 기준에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성도의 행동의 기준은 오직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인가? 이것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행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 있다면 스탑할 줄 알아야 돼요. 반대로 모든 사람들이 아니다라고 말을 해도 하나님 말씀이면 가야 할 때 가라고 말해야 되고 추진해야 할 때 갑시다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아라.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아라. 다수가 그렇다고 해서 거기 따라가면 안 된다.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움직이고 나아가고 행동할 수 있는 그 기준이 하나님 말씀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언제나 성도는 바른 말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혼자 잘난 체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혼자 꼰대같이 주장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약자의 입장에 놓여 있는 사람으로 하여금 억울한 일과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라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 사회를 보면 빽 있고 정치와 권력에 힘이 있어서 실세로서 자신들의 죄가 있어도 인맥과 권력과 학연, 지연에 힘을 입어서 교묘히 빠져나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나 반대로 억울한 일을 당하고도 말 한마디 못하는 사회적 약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사회가 타락해가는 이유도 바로 이런 일 때문이죠. 교회와 성도는 이러한 부당한 일들에 대해서 해야 될 말이 있을 때는 바른 말을 할 줄 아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아무도 돌보지 않는 소외된 자, 약자들의 권리를 찾아주고 그들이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그들의 때로는 목소리가 되어 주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게 교회 아닙니까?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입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남들이 무시하고 조롱을 해도 하나님의 심판과 다가올 종말을 예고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되죠. 사회가 어떻게 되든 바른 말씀을 전해야 되는 사명을 성도들이 가지고 있다, 이 뜻입니다. 니고데모는 유대 사회를 움직이던 실세들, 권력자들, 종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모두 예수님을 정죄하는 가운데서도 홀로 예수님의 무죄함을 그들 앞에서 증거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어떤 불이익과 위협이 따라온다 하더라도 할 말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 니고데모였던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구원의 이 메시지를 세상 천지가 변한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 진리를 바르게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짓이 아닌 진실만을 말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풍설을 옮기는 자 되지 않게 하옵소서. 덧붙여 말하고 부풀려 말하는 못된 습관 없게 하여 주옵시고, 그런 자들을 잘 분별하여 멀리하게 하시며 풍설을 들었을 때 옳고 그름에 대한 명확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일은 다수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반드시 깨달아 교회의 일을 처리할 때 말씀을 바탕으로 차분히 오랜 시간 심사숙고한 끝에 신중한 결정을 내리게 하시고, 무엇이 아무리 급하다 해도 하루 만에 찾아와 하루 만에 신속하게 하루 만에 급하게 일을 처리하는 식으로 하나님의 일을 처리하여 훗날 그 책임을 피하지 못해 하나님 앞에 책망받는 일 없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들이 해야 될 그러한 말씀들 있을 때 이념과 사상 때문에 혹은 다수 소수 사람 때문에 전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못하는 강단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아무리 먹고 사는 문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 두려움 앞에 굴복하지 않고 언제나 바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교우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